저쪽으로 가시네. <laughs> 저쪽이 조금 난 코스인데. 운전 잘하시네. <laughs> 부교역자들은 운전을 잘해야지. <laughs> 올 때 아까 이쪽으로 왔고, 저기 여기 나갈 때 여기 난간이 늘 좀 사실은 충분해요, 이게 간격이. 근데 트럭 같은 경우는 앞이 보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여기하고 여기 커브트는 여기가 조금 교회차가 오면 불안해요. 저기 코스. 그렇지, 힘드네. 여기 교회차 여기가 조금 위에 충분한데, 여기 이거 보세요. 끓긴 거 봐. 아유, 트럭도 왔다 갔다 하다가 내가 막 끓기고 지금 여기 봐주고 왔네. 아유, 고맙네. 안디옥에서 여신도회 바자회 20박스. 초반에는 총여신도 회장님이 조금 반응이 그렇게 썩 내키지는 않았어요. 진안에서도 했다 그러고 막 그러면서, 그 여하튼 뭐 총여신도 회장님이니까 아무래도 좀 그렇지, 꼼꼼해야지 그런 걸. 근데 지금 <laughs> 20박스하고 20kg 그걸 이제 판매를 해보더니만은 반응이 지금 너무 좋대요. 맛이 봐. <laughs> 맛이 아주 좋다 그러네. 그래서 지금 어제 작업하는데 20박스 더 갖다 주면 안 되겠냐고. 그래서 내가 도저히 이제 간다. 이제 저리 가네. 도저히 시간이 안 된다고. 20박스 때문에 거기 왔다 갔다 하면은 3시간, 기본 3시간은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 작업을 막바지 지금 작업을 못 해요. 그래서 그랬더니만은 이제 농촌 담당 박은수 목사랑 <clears throat> 통화를 해보면 어떠냐고 그 아이템을 주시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전화를 하니까 이제 박은수 목사님이 오셨어요. 아유, 감사하네. 안디옥교회. 우리 마을 800년 된 마을 좋다. 여기 목남에 이제 또 가서 작업해야지. 우리 밭주인 우리 박원식 선생님 20박스 20박스 줘야 돼요. 어이구, 장난이 고추 따시네.